자동차, 동전, 음료캔 등 일상 속에서 우리의 편의를 돕는 비철금속. 그런데 비철금속이 전 세계 역사에 한 획을 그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이 무려 현상금 일억을 걸 정도로 기를 쓰고 발명하려 했다는 이것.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와 일 인 가구 증가로 간편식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. 간편식의 원조인 통조림 캔, 다들 많이 접하고 계시죠? 깡통이라고 불리는 식품용 통조림 캔은 간편하고 보관이 용이해 우리의 일상생활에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. 이 통조림에도 비철금속이 사용된다는 사실 아시나요? 지금부터 비철금속과 통조림에 얽힌 재미있는 역사를 알려드릴게요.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. 나폴레옹은 유럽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프랑스의 위상을 지켜낸 일등 공신인데요. 천팔백사 년 군대의 장기 원정을 준비하던 나폴레옹은 어느 날 일억짜리 현상 공모를 내걸었습니다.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음식물의 장기 보관이 가능한 방법을 고안하는 사람에게 일억의 상금을 지급하겠다. 물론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고요. 이 상금을 타낸 사람은 바로 파리에서 제과점을 운영했던 니콜라 아페르입니다. 니콜라가 고안한 병조림은 삼 주 전에 보관한 식품도 온전히 보관될 만큼 보존력이 높았는데요. 잘게 썬 고기와 채소, 달걀 등을 유리병에 넣고 코르크로 밀봉한 뒤 끓는 물에 넣어 삶아내는 방법이었어요. 그러나 병조림의 역사는 생각보다 빠르게 종료되는데요. 무겁고 잘 깨지는 유리병은 전투식량으로 활용되기엔 실용적이지 못했기 때문이죠. 병조림을 통조림으로 개량한 나라는 나폴레옹이 이끌던 프랑스의 숙적, 영국입니다. 영국의 주석 기술자 피터 듀란드는 공장에서 일할 때 간편한 병조림을 즐겨 먹었는데요. 추운 겨울날 병조림을 깡통에 넣고 난로에 끓이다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. 병 대신 깡통을 용기로 사용해 조림 음식을 만들면 깨질 염려도 없고 음식을 데워 먹기에도 좋으니까요. 즉시 발명에 착수한 듀란트는 천팔백십 년 주석 깡통을 이용한 식품 밀봉 용기라는 이름으로 특허를 따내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통조림입니다. 통조림 내부에는 쉽게 산화되지 않아 부식을 방지해주는 비철금속인 주석이 사용되는데요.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알루미늄 등 다양한 비철금속들도 함께 사용된답니다. 이처럼 비철금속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우리 삶에 깊게 뿌리내린 중요 자원인데요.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불씨가 점점 사그라들며 비철금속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. 산업의 고도화에 따른 반도체, 클라우드, 배터리 등 다양한 첨단 제품의 소재가 비철금속 분야로 확대되며 더 이상 철이 국가 세력의 주인이 아니라는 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. 모든 비철금속의 생산량을 다 합쳐도 철의 생산량에는 훨씬 미치지 못하지만 구리, 주석, 아연, 금, 수은, 납 등에서 니켈, 알루미늄, 마그네슘, 카드뮴과 같은 재료들로 점차 확대되고 있답니다. 영풍 또한 아연, 납, 금, 은 등 비철금속 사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. 영풍 석포제련소를 건설하고 계열사인 고려아연과 함께 국내 구십 퍼센트의 아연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아연은 생산량과 소비량이 가장 많은 육 대 비철금속 중 하나로 철강, 자동차, 가전, 전기, 건설 산업 등에 사용되는 중요한 기초 소재로 자리 잡았죠. 영풍 석포제련소는 세계 사 위 규모의 연간 사십만 톤의 아연을 생산하며 국가산업 발전의 좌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비철금속. 전기부터 전자는 물론이고 반도체와 통신, 자동차와 조선, 철강, 기계, 화학 등 산업 분야에 걸쳐 널리 사용되고 있으니 앞으로 비철금속이 펼쳐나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네요. 다음 시간에는 영풍이 생산하고 있는 사 대 비철금속 중 하나인 아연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